인천남중 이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선생님과 함께하는 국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두 번째 시간인데 옷이 똑같다고 느끼는 센스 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죠? 어, 선생님이 같은 날 강의 두 개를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촬영했던 내용을 선생님 편집을 잠깐 해봤는데요. 어, 영상 속에 선생님 얼굴이 거의 보름달 수준이더라고요. 여러분들한테 얼굴을 다 오픈하는 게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언제고 학교에서 서로 얼굴 오픈하고 밝게 웃으면서 다시 만날 날이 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보름달 같은 얼굴로 계속 수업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한글의 창제 원리 들어가는 부분을 함께 학습했습니다. 어, 선생님이 국어교사로서 어깨가 많이 올라간다라고 말했던 거 기억나나요? 그 이유가 뭐였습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무수한 언어 중에서 누가, 언제, 왜, 어떻게 만들었는지가 밝혀진 유일한 문자가 무엇이다? 우리의 한글이다 라고 얘기했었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런 한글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선생님도 선생님의 언어 어, 생활을 조금 돌이켜 보니까 약간 부끄러운 점이 있는데요. 그렇게 아름다운 의미, 그 다음에 창제 정신을 담고 있는 문자이니만큼 우리가 한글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학습 목표 점검하는 것부터 학습을 시작합니다. 선생님이 얘기했죠? 학-, 공부를 잘하려면 학습 목표를 분명하게 이해해야 한다라고 이해, 이야기했습니다. 자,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학습 목표는 한글의 창제 원리를 이해한다입니다. 자, 열심히 공부했던 친구들, 창제가 무슨 뜻이라고 얘기했나요? 대답하고 있나요? 네, 창제라는 것은 새롭게 만든다라는 의미로 이해하면 된다고 했죠? 즉, 한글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이번 학습 목표다, 목표라고 저번 시간에도 강조했습니다. 어, 자꾸 발음이 꼬이네요. 정신을 집중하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교과서를 보시면 되고요. 교과서 구십 쪽부터 구십일 쪽이 이번 두 번째 시간에 우리의 목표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교과서 지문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선생님 옆에 사파를 넣어놨는데요. 잘 안 보여요. 여러분들은 교과서 구십 쪽, 구십일 쪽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없던 지운 자국이 생긴 것은 아, 선생님이 전에 엔지를 한번 냈구나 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문 살펴보겠습니다.
세종대왕이 창제한 훈민정음은, 우리 훈민정음의 의미 어제 살펴봤는데 기억나시나요? 네, 훈민정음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이다 라고 이야기했었죠. 백성을 사랑하는 어, 세종대왕의 마음이 잘 드러난 문자였다, 문자이다라고 이야기했었고요. 자, 자음자 열일곱 자, 아, 기역, 니은과 같은 자음이 총 몇 개? 열일곱 개. 모음은 열한 개. 그래서 훈민정음이 처음 창제될 당시에 총 몇 개의 문자가 있었다? 스물여덟 개. 그래서 삽화의 내용이 자음과 모음을 합쳐서 스물여덟 자다라는 걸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자, 물론 자음 열일곱 개, 모음 열한 개 합쳐서 스물여덟 개 외워도 좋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외운 것은 금세 까먹게 되죠. 우리는 또 한글 창제 원리를 배우기 때문에 앞으로 학습할 원리를 잘 따라오다 보면, 아, 자음에 뭐뭐가 있었지, 아, 모음은 뭐뭐가 있었지, 표로 그릴 수 있게 될 겁니다. 그 표를 채운 다음에 그 개수를 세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걸 외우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훈민정음이 처음 창제될 당시에 문자는 몇 개였다? 스물여덟 개. 그래서 우리 저번 시간에 훈민정음 서문을 살펴봤잖아요. 우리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서라고 시작하는 글 기억나시나요? 거기 보시면 내 이를 어여삐 여겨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맹가노니 라고 쓴 부분이 있습니다. 맹가노니는 만드니 란 뜻입니다. 스물여덟 자를 만들었구나 라는 거 하나 챙기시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어, 옆에 보면 자음 다섯 개가 나와 있죠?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 자음 다섯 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 다섯 개가 왜 먼저 소개됐을지를 생각하면서 지문 보겠습니다. 자음자를 만든 원리의 큰 특징은, 여러분 큰 특징이래요. 그럼 중요하겠죠? 자음자를 만든 원리의 큰 특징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었다는 것이다. 자, 무엇을 본떠서 자음을 만들었다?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떴다. 자, 그래서 우리 어떤 물체의 모양을 본뜨는 것을 한자로 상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역사 시간에 선생님도 옛날에 학창시절에 배웠던 기억이 나요. 상형 문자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 모양을 본떠서 문자를 만든다. 그게 상형 문자죠. 그래서 우리 자음을 만들었을 때 어, 가장 큰 원리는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드는 것. 자, 본떠 만드는 것을 우리 뭐라 그런다? 모양을 본뜨다, 상형. 그래서 우리 훈민정음 창제의 첫 번째 원리는 바로 상형의 원리입니다. 자, 상형이 무슨 뜻이라고요? 본떠 만든다. 본떠 만드는 것을 상형의 원리라고 얘기합니다. 그 중에서 자음은 무엇을 본떠서 만들었다?
그렇죠. 자음은 발음기관 중요합니다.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었다. 그럼 여기서 질문해야겠죠. 어? 발음기관이 뭔가요? 궁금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각자의 이름을 발음해 보실래요? 선생님은 방현지, 방현지죠? 어, 방현지 또는 뭐 인천남중. 발음할 때 우리가 발음할 때 쓰는 신체 기관들이 있습니다. 하나씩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돼요. 이 부분 그냥 눈으로만 보시면 절대 공부가 되지 않습니다. 자, 인천남중, 인천남중 발음할 때, 자, 가장 먼저 우리 성대, 성대가 울림으로써 소리가 나오죠? 혹시 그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연예인들이 성대결절 때문에 고생한다라는 말 있잖아요. 즉, 이 목소리가 나올 때 공기가 흘러나오는 성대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발음기관의 예를 들면 성대가 필요합니다. 성대. 자, 성대만 있다고 해서 발음이 되는 건 아니죠? 자, 방현지 할 때 바, 바, 입술, 바, 입술의 움직임. 그럼 입술도 발음기관이겠네요. 입술. 또 있습니다. 우리 혀를 깨물고 발음할 수 있나요? 안 되죠. 즉 발음할 땐 뭐의 움직임도 필요하다? 혀. 그렇죠. 그럼 혀도 발음기관입니다. 또 있네요. 선생님이 방금 또 있네요 할 때 또를 발음해 보실래요? 또, 또. 혀 끝이 어디에 닿나요? 또, 또. 자, 혀 끝이 윗잇몸. 이렇게 또, 또 할 때 그 다음에 이. 우리 이가 없으면 발음이 샌다라는 표현 있죠? 그럼 치아, 이 역시 발음기관입니다. 아, 발음기관이라는 것은 발음할 때 사용하는 신체 각 기관을 이야기하는구나. 예를 들면 성대랄지, 입술, 혀, 윗잇몸, 아랫입, 아랫잇몸, 윗잇몸, 이걸 발음해 보실래요? 아랫잇몸에 이렇게, 어, 그래서 보통 <laughs> 발음기관 이야기할 때 윗잇몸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 이, 이런 것들이 발음기관입니다. 아, 자음은 이런 발음기관의 모양을 따라서 만든 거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모양을 본떠 만든다. 우리 어려운 말로 상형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정리합니다. 자, 세종대왕이 자음을 만들 때는 하루아침에 띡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발음에 사용되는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자음의 기본자를 만들게 됩니다. 아, 센스 있는 친구도 그럼 저 끝에 있는 게 뭐다? 아, 이게 자음의 기본자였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럼 각각의 자음이 어떤 발음기관을 본떴는지를 한번 발음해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각각의 기본자가 어떤 발음기관을 본떠서 만들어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 실전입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기본 자음자 기역은 어, 기역이 대표네요. 기역. 여러분들 발음해 보셔야 돼요. 기역, 기역. 발음해 보세요. 기역 또는 그, 그, 기역, 기역. 자, 기역은 혀뿌리가, 혀뿌리가 어딘가요? 어, 선생님이 옆으로 이렇게 어, 좀 끔찍하지만 이렇게 인체를 해부했다고 <laughs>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옆모습을 보면 요렇게 이게 혓바닥이에요. 혀. 음, 혓부분이고요. 여기가 이렇게 입술이 있겠죠. 입술도 있고 이제 치아, 네, 괴물이 됐어요. 다시 <laughs> 지우겠습니다. 자, 요렇게 혀를 간단히 그려볼게요. 자, 그럼 이게 우리가 멜랑멜랑 할 때 요 부분이라면 혀뿌리는 어느 부분일까요? 요쯤이 되겠네요. 자, 이 부분 자기 몸에서 발음하면서 이 혀뿌리 부분이 어떻게 바, 변화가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기역 발음하면 혀가 혓바닥입니다. 요게 혀 끝이에요. 자, 기역 발음하면 기역. 혀가 전체적으로 뒤로 당겨지죠. 기역. 그래서 막히잖아요. 기역. 즉 혀뿌리가 기역, 어, 막히게 돼요. 어디를 막는다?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본떴다. 즉 기역은 발음할 때 혀뿌리가 뒤로 당겨지면서 목구멍을 막는 모양. 이게 그래서 무슨 모양? 기역. 그래서 기역이 만들어진 겁니다. 다시 기역을 선생님 그림 다시 크게 그려볼게요. 자, 기역을 발음할 때를 보면 이게 혀의 옆 모양이라고 생각해보면 <laughs> 선생님 그림을 좀 못 그려요. 이게 혀를 이렇게 옆에서 본 모양이다라고 생각해보면 기역 발음했을 때 혀가 뒤로 가면서 이 혀뿌리 부분이 목구멍을 막게 되죠. 기역. 오버해서 발음하면 기역 이렇게 돼요. 기역. 막혀요. 자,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본떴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혀뿌리가 치아 중에서 어디에 가까워지나요? 기역, 기역, 기역 발음할 때 이 혀의 양 살이 기역, 어금니 건드리는 거 느껴지나요? 기역, 기역. 우리 이 뒷부분에 있는 어금니 위치와 유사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기역의 이름을 어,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에서 어금니 소리, 어금니를 뜻하는 한자를 써서 아음이라고 표시했어요. 아음. 자, 이 아음은 무슨 뜻입니까? 어금니 소리. 어금니 소리는 뭐예요? 혀뿌리가 뒤로 당겨지면서 목구멍을 막는 기역을 우리가 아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어려운 거 많이 배웠어요. 훈민정음 처음에 기역이 만들어질 때 기역은 어떤 모양을 본떴다? 기역. 혀뿌리가 뒤로 당겨지면서 목구멍을 막고 어금니 부분에서 나는 어금니 소리. 우리 그래서 그걸 한자로 무슨 음? 아음. 그럼 아음의 기본자는 뭐? 기역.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계속 이어서 볼게요. 두 번째 모음 기본 자음자 니은은 발음하셔야겠죠? 니은, 니은. 선생님 좀 오버해서 천천히 해볼게요. 니은, 니은. 자, 혀 끝이 응, 응. 윗 잇몸에 붙는 모양을 본떴다. 발음해보세요. 니은을 혀 끝을 이렇게 대지 않고 발음할 수 있나요? 네, 안 돼요. 혀 끝을 니은 때립니다. 어디를? 윗 잇몸은. 응. 니은, 니은. 그 모양이 어때요? 응. 혀 끝이 윗잇몸에 닿는 부분 니은. 아, 혀 끝이 응. 윗잇몸에 닿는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기본자가 무엇이다? 니은이다. 그러면 니은을 발음할 때 중요한 발음기관 어디? 혀가 되겠죠? 니은. 자, 우리 혀를 한자로 바꾸면 혀, 설, 설, 혀, 혈, 설자입니다. 어, 발음이 자꾸 안 되고 있어요. 우리 기역을 어금니 소리 아음이라고 했다면 니은은 혀소리, 한자로 바꾸면 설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다시 질문합니다. 아음의 기본자 기역. 설음, 응, 혀끝이 윗잇몸에 닿는, 응, 혀끝이 중요합니다. 혀끝이 윗잇몸에 닿는 우리 니은은 뭐라고 한다? 설음. 설음의 기본자 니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기본 자음자 미음과 시옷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기본 자음자 미음은 입의 모양을, 어, 입의 모양을 떠올려 보세요. 물론 우리가 보통 입술을 그릴 때 이렇게 산 모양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그리지만 우리 세종대왕이 발음기관을 활용해서 미음을 만들 때는 요 대략적인 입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미음은 입의 모양을 본떴다. 자, 근데 우리 미음 발음할 때 무, 무, 입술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미음을 입술 순자를 써서 순음. 우리 아까 기역은 아음이라 그랬고 니은은 설음이라 그랬죠? 미음은 입술 소리이다. 그래서 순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순음의 기본자모 미음이 됩니다. 미음. 자, 네 번째 기본 자음자 시옷은 이의 모양, 우리 치아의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옆으로 서 있었을 때 이렇게 단면을 생각해 보세요. 입술도 있고 윗잇몸도 있는데 그 이가 이렇게 바르게 나와 있진 않죠. 약간 비스듬히, 윗잇몸에서 비스듬히 이 모양을 본뜬 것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시옷은 이의 모양, 그럼 이것도 한자로 바꿔줘야겠죠? 이, 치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옷은 치음.
잇소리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네 가지 정리했거든요. 굉장히 어려워요. 어금니 소리, 아음, 아음의 기본자 기역 있었고요. 네, 네, 혀끝, 혀소리, 설음, 설음의 기본자 니은 있었습니다. 다음, м, 음, 입술의 모양을 본뜬 순음, 기본자 미음이 있었고요. 그 다음 이의 모양을 본떴다. 시옷, 우리 시옷은 무슨 소리? 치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하나 남았네요. 이제 하나 남은 자음은 바로 마지막 다섯 번째 기본 자음자 이응은 목구멍의 모양을 본떴다. 제일 쉽죠? 목구멍. 우리가 직접 볼 수는 없지만 어, 공기가 통과해 나오는 목구멍, 동그란 모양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응은 동그란 모양이다. 자, 그런데 우리 목이 아프면 이비인 후과에 가죠. 그래서 우리 이응은 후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후음, 목구멍 소리이다 이 뜻이에요. 자, 우리 앞에서 기역, 어금니 소리, 아음이라고 얘기했었고요. 그 다음 니은, 이렇게 혀끝, 혀소리, 그래서 설음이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래서 훈민정음의 기본 자음자 다섯 개는 아음, 설음, 순음, 치음, 후음, 각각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이 됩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외우기 어려울 거예요. 막 배웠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이 원리를 생각하다 보면 이름을 조금 기억해 보시면 기본자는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벌써 다섯 개 공부했죠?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이렇게 자음자의 기본자는 무엇의 모양을 본떴다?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었다. 각각의 발음기관, 혀도 있었고요. 잇몸도 있었고 입술, 그 다음 목구멍, 성대도 있었습니다. 우리 이런 것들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자음. 자, 그래서 모양을 본떠 만들었다. 그래서 우리 기본자의 창제 원리는 뭐? 상형의 원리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직접 우리가 교실에서 수업을 했으면 조금 더 발음을 정확히 알려주면서 할 수 있을 텐데 제한된 공간에서 영상을 통하다 보니까 많이 답답함을 느낍니다. 또 이해 안 되는 것이 있으면 학교에 왔을 때 질문해도 좋고요. 영상 다시 돌려보면서 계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자음 기본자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자, 교과서 네 번째부터 여덟 번째 문단에서는 훈민정음 스물여덟 자 가운데 자음, 그 중에서 기본자 다섯 개를 학습했습니다. 그 기본자 다섯 개는 여러분들이 직접 채울 수 있어야겠죠? 무엇의 모양을 본떴다? 대답해 볼까요? 성대, 입술, 잇몸 등과 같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떴다. 자, 모양을 본떠서 만든 원리, 그래서 우리 무슨 원리라고 한다? 상형의 원리. 훈민정음 창제의 기본 원리는 무엇? 상형의 원리이다. 까지 했던 거 기억나죠? 자, 그럼 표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칠판 한번 지우고요.
조금 어두워지니까 화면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이 표 두둥 어려워 보입니다. 이 표만 머릿속에 넣으면 훈민정음에 대해서 무서울 게 없습니다. 할 수 있어요. 같이 볼게요. 자, 표의 구성을 보시면요. 이런 표가 나오면 빈칸 채우려고 애쓰지 마시고요. 표의 구성을 보셔야 됩니다. 본뜻 모양, 명칭, 기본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고등학교 가서도 어려울 게 없을 거예요. 본뜻 모양을 봅니다. 자, 혀뿌리가, 아, 기억나는 자음 있어야겠죠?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다? 혀뿌리가 당겨지면서 목구멍을 막고 어금니 소리라고 했던 아음, 아음, 아이고, 다시 아음의 기본자, 혀뿌리가 당겨져서 막는 모양, 기본자 뭐 큰 소리로 기역, 기본자 기역. 자, 이번에 혀끝이 응, 응, 윗잇몸에 닿으면서 나는, 나는 소리, 응, 무슨 소리가 있었죠? 니은, 니은. 자, 그래서 혀끝 소리, 혀소리다. 그래서 설음이라고 얘기했고요. 그럼 우리 설음의 기본자 발음해보세요. 혀끝을 대보세요. 니은입니다. 니은. 그 다음 입의 모양, 맘마. 요 입의 모양을 본딴, 그렇죠. 순음이라고 했었고요. 이 순음의 기본자 미음입니다. 잘하고 있어요. 그 다음 옆으로 섰을 때 이의 모양을 본떴다. 이, 우리 치아라고 얘기하죠. 치음이라고 하고 이의 모양, 윗잇몸, 윗잇몸과 이의 모양을 떠올려 보세요. 기본자는 시옷. 옳지, 시옷입니다. 다음 가장 쉬웠어요. 목구멍의 동그란 모양을 본뜬, 그렇죠. 후음, 후음의 기본자 이응입니다. 이렇게 하면 훈민정음 자음의 기본 다섯 자가 나오죠. 자, 근데 자음이 열일곱 자라고 했어요. 그 열일곱 자는 이 다섯 개에서 출발해서 확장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기본자부터 이해하면 그 다음 건 어려울 게 없죠. 이 표 이해되시나요? 이해가 안 되면 다시 발음해 보시고 반드시 이 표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자음의 기본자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럼 이제 모음의 기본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모음은 더 쉬워요. 세 개밖에 없거든요. 그 여러분들이 이미 옛날 핸드폰 자판을 통해서 익숙하게 알고 있을 겁니다. 사판은 교과서를 봐주시고요. 본문 보겠습니다. 모음자의 기본자는 석자이다, 세 개이다 이 뜻이에요. 모음에는 심오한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 하나하나의 철학과 창제 정신을 담은 문자는 한글밖에 없다는 거 선생님이 엄청 강조하고 있죠. 자, 이건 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읽을 때 점이 아니고 이름은 아래아입니다. 아래아. 우리 과자 중에, 아니, 간식 중에 요거 있죠. 선생님 이거 참 좋아하거든요.
어, 요거 못밤 아닙니다. 맞밤이에요. 요게 아래 아입니다. 우리 지금은 사라진 문자긴 하지만 여러 가지 표기에 활용되고 있다는 점. 자, 아래 아는 세상에 처음 존재한 하늘을 뜻하고, 우리 하늘의 모양을 뭐라고 딱 정의할 순 없지만 하늘 하면 둥근 모양 떠오르죠? 아마 우주를 떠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세종대왕은 아래 아는 하늘의 모양을 본떠서 아래 아를 만듭니다. 다음, 으, 평평하죠? 자, 으는 그 모양처럼 평평하니 땅을 가리킨다. 하늘이 있고 땅이 있죠. 너무 심오한 이 선생님 잡으시면 또 어깨 뿜뿜 올라갑니다. 으는 그 모양처럼 평평한 땅, 아래 아는 하늘. 자, 하늘이 있고 땅이 있다. 그 사이에 누가 있어야 돼요? 사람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는 하늘과 땅 다음에 생겨난 사람을 나타낸다. 어, 아는 한자로 바꿔볼까요? 하늘, 땅, 사람. 우리 하늘, 땅, 사람. 우리 이 세 가지를 천지인. 우리 이 정도 한자 읽을 수 있죠? 천지인을 본떠서 모음의 기본자를 만듭니다. 즉 우리의 모음은 그냥 만들어진 문자가 아니고요. 우주, 하늘, 땅, 그 다음 인간, 이 삼라만상의 어, 철학을 담은 아주 심오한 문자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래서 옛날 핸드폰 자판에 천지인, 그래서 아래야 있어서 그거 조합해가지고 문자 만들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서 나온 겁니다. 이게 바로 모음의 기본자. 다시 정리해보면 세 개밖에 없어요, 모음은. 자, 하늘의 모양, 둥근 하늘의 모양을 본떴다. 아래야. 하늘이 있으면 평평한 땅도 있죠. 땅은 평평하다. 으, 하늘의 땅의 모양을 본떴고요. 하늘과 땅 사이엔 누가 존재한다? 사람. 그래서 사람의 모양을 본떠서 우리 이라는 모음을 만들어냅니다. 자, 마찬가지로 모음도 본떠서 만들었죠? 그래서 모음의 기본자도 상형의 원리. 정리하면 자음과 모음의 기본자를 만든 창제 원리는 뭐? 모양을 본떴다? 상형의 원리입니다. 근데 자음은 발음기관을 본떴고요. 그 다음 모음은 천지인의 이 삼라만상 우주의 모든 것을 본떠서 만든 문자입니다. 자, 우리 자음 정리했던 것처럼 모음에 대해서도 교과서 지문을 정리해보면 구부터 십 문단이었고요. 훈민정음 스물여덟 자 가운데 모음자의 기본자는 몇 개이다? 세 개였다. 근데 그 세 가지는 무엇의 모양을 본떴다? 하늘, 땅, 사람. 그래서 우리 천지인을 본떠서 만들었다. 자, 본떠서 만든다. 자음도 마찬가지였죠? 무슨 원리? 상형의 원리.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자, 모음도 마찬가지로 표로 정리하겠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자, 하늘, 본, 하늘을 본떠서 만든 기본자, 점 아니었어요. 이름 모, 아래 아. 이름은 아래 아.
아래 아. 자, 땅의 모양, 땅 평평하잖아요. 그럼 떠오르는 모음, 으, 으. 자, 하늘과 땅 사이엔 누가 존재한다? 사람이 존재합니다. 사람이 서 있는 모습을 본뜬 모음, 이. 그래서 모음의 기본자는 이 세 가지입니다. 그럼 우리 자음의 기본자, 아설, 순치, 후음 다섯 개 있었고요. 모음의 기본자 세 개 있었죠? 이 각각의 기본자에서 다른 문자들이 어떻게 생겨나는지는 다음 시간에 학습할 내용입니다. 자, 이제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만 힘을 내볼까요? 오늘의 학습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선생님 핸드폰 용량이 얼마 없다 그래서 지금 초조해요. 중간에 끊길까봐. 자, 훈민정음 기본자의 창제 원리. 아, 모양을 본떴다. 그 중에 자음은 발음기관을 본떴고요. 모음은 천지인을 본떴죠. 어쨌든 무엇의 모양을 본떠 만들었다. 우리 뭐라고 한다? 상형의 원리. 기억하세요. 상형의 원리. 자음과 모음 기본자의 창제 원리는 상형의 원리. 자, 기본 자음자 다섯 개는 무엇을 본떠 만들었나요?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으면서 어금니 근처에서 나는 아음이었고요. 니은은 혀끝이 윗잇몸에 닿는 소리, 미음은 입의 모양, 이의 모양을 본뜬 시옷, 목구멍 모양을 본뜬 이응이 있었습니다. 기본 자, 기본 모음자 세 개는 무엇을 본떠 만들었나요? 하늘의 둥근 모양 아래 아, 그 다음 평평한 땅의 모양 으, 거기 서 있는 사람 이. 그래서 천지인 세 가지를 모양을 본떠 만들었죠. 자, 지금까지 했던 건 한글 창제의 기본 원리, 상형의 원리였고요. 이 상형의 원리에 더 확장되는 다음 시간에는 가획의 원리에 대해서 학습할 겁니다. 상형의 원리 했고요. 가획의 원리에 대해서 학습할게요. 자, 첫 번째 강의보다 화면이 진해졌죠? 어, 선생님 좀 만족스럽습니다. 선생님이 좀 어둡게 <laughs> 나오더라도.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어제와 마찬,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좋아하는 문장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정현종 시인의 시 제목인 모든 순간이 꽃봉오리인 것을 이라는 문장입니다. 시의 내용은 어, 내가 소중함을 모르고 스쳐 지나갔던 인연들 또는 함부로 이렇게 했던 물건들, 그 아니면 시간들, 이런 것들이 전부 깊은 의미를 지닌 꽃봉오리처럼 나중에 나에게 의미 있게 다가올 수 있는데 내가 너무 등한시한 건 아닌가, 너무 관심을 기울이지 않은 건 아닌가 라는 반성의 내용을 담은 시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루하루 보내고 있는 시간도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어, 후회가 될 수도 있고 또 의미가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시간을 그 의미가 담긴 꽃봉오리처럼 소중하게 여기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 학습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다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